안녕하세요, 연자입니다. 오늘은 지루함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릴스 많이 보시나요? 저는 릴스 중독자인데요. 심심하다거나 지루한 느낌이 들면 그 감정을 붙잡고 있기보다는 휴대폰을 얼른 켜서 릴스나 쇼츠를 몇 시간 동안 막 보고는 해요. 그런데 그렇게 몇 시간씩 보고 있다 보면 뇌가 막 도파민에 절여지는 느낌이 들면서 자괴감이 들어서 휴대폰을 막 얼른 끄기도 하는데요. 이런 행동을 하는 분들이 요즘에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지루함이라는 주제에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올해 봄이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 근무 환경이 훨씬 안정되고 업무 강도도 낮아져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일을 할 수 있었는데요. 역설적으로 그런 상태에서 지루함을 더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지루함을 느끼기 시작하니까 바쁘게 일을 하고 좀 고생을 했을 때보다 더 진이 빠지고 공허함을 느끼는 일이 잦아졌어요. 그 즈음에 제가 출근길에 에리히 프롬의 우리는 여전히 삶을 사랑하는가 라는 책을 다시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이 장에서 자신을 사물로서 여기는 인간에게 나타나는 현대인의 질병이 바로 지루함과 권태라고 이야기를 하는 대목이 있었어요. 이 부분을 읽는데 머리를 한 대 세게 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나는 지금 창조적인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 한 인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죽어있는 사물로서 바라보는 수동적인 존재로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괴감이 많이 들었어요. 현대인의 질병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벗어날 수 있을까? 또 질병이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되면서 지루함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우울함이 아니라 지루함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상담심리학 박사인 변지영 작가가 쓴 이 책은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공허함과 무력감 그리고 좌절감 같은 것들이 우울함으로 많이 착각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그것이 지루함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책의 첫 번째 장인 지루함의 넓이에서는 지루함의 다양한 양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정신분석학, 철학, 그리고 심리학자들의 말을 빌려서 지금까지 지루함이 어떻게 정의가 되어 왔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든 내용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해한 바로는 굵직하게 세 가지 관점으로 지루함이라는 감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각성도의 관점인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적의 각성도에 비해서 지금 현재 상황의 각성이 너무 낮거나 너무 높을 때 우리가 지루함을 느낀다는 해석입니다. 두 번째 관점은 욕망의 관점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망과 내 눈앞에 있는 대상 사이에 긴장이 발생하면서 지루함을 느낀다는 것이죠. 즉, 지루함을 느낄 때 우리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욕망과 나에게 지금 놓인 이 현실이 맞지 않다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세 번째 관점은 요인의 관점인데요. 이 요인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이냐 그리고 내적인 요인이냐에 따라서 나눌 수 있는데요. 만약 이 지루함이 외부적인 요인으로 작용한다면 그것은 반응적 지루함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기차 시간까지 이십 분이 남았는데 지금 당장 할 활동이 없고 그저 가만히 기다리기만 해야 된다면 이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루함을 느낀다는 거죠. 반면에 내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지루함을 느끼는 경우는 만성적 지루함으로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내가 할 일이 충분히 있고 심지어는 파티를 하는 한 중간에서도 지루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내 내적인 요인으로 인한 만성적 지루함이라는 해석입니다. 반응적 지루함과 만성적 지루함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지루함은 바로 만성적 지루함이겠죠. 그리고 책을 읽다 보니 에리히 프롬이 이야기한 현대인들의 질병인 권태와 지루함도 바로 이 만성적 지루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의 두 번째 장인 지루함의 깊이에서는 만성적 지루함이 일어나는 내적인 요인 그리고 내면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작가는 자기 자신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을 때, 자신의 감정을 인지하지 못하고 자기 인식이 부재할 때 우리는 만성적 지루함을 느낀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해석이 있지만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생각은 나라는 존재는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이 세상을 이해하는 필터라고 생각을 해왔어요. 내가 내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나 자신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가 곧 세상을 얼마나 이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상과 얼마나 연결될 수 있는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기 자신의 목소리, 자기 자신의 욕망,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안다고 해도 그것을 억압하면서 그것과 제대로 연결되지 못한다면 사실 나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도 연결감을 느끼지 못하겠죠. 그리고 그 연결이 끊겼을 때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현상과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대상은 어떤 의미도 갖지 못할 것이고 그로부터 만성적인 지루함을 느끼게 되는 일이 일어난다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실제로 책에 나오는 연구 결과에서 만성적 지루함을 느끼는 사람들 중 많은 사람들이 양가감정과 수동 회피적 자세 그리고 수동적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상과 내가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지 않고 나 자신과 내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고 느끼다 보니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무언가 행동을 해야겠다는 능동적 자세보다는 연결이 끊긴 상태로 가만히 있되 무언가 그냥 일이 일어나서 나를 좀 행복하게 만들어주기를, 나를 좀 재미있게 만들어주기를 가만히 기다리게 되는 위치에 스스로를 놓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력감과 공허함을 느끼게 하고 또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불만족까지 느끼게 하는 이 지루함은 부정적인 감정이기만 한 걸까요? 그것은 아니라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지루함에는 역할이 있는데요. 근본적인 역할은 메타인지를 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장에서 욕망의 관점에서 우리가 지루함을 이해해 봤는데요. 내가 지금 지루함을 느낀다면 아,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는 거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내적인 욕망과 지금 내 눈앞에서 내가 하고 있는 활동 그리고 대상이 간극이 있다는 것, 균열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때 지루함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럼 나는 지금 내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하지?
그럼 내가 어떻게 다르게 행동을 해야 지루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라고 메타인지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른 행동으로 넘어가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지루함을 느낄 때 내가 지금 나 자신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구나, 내가 지금 나 자신을 소외시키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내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알람을 울려주는 역할 또한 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지루함의 역할을 다루는 부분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entrainment 붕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링마르라는 학자가 제시한 개념인데요. 지루함이라는 것이 메타인지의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entrainment의 붕괴를 가져온다고 이야기합니다. Entrainment라는 개념은요, 두 개의 독립적인 진동체가 각자의 속도대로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가 점점 두 개가 동기화가 되면서 같은 속도와 같은 모양으로 진동을 하고, 그러다가 그 상태가 고정화되어서 똑같이 움직이게 되는 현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entrainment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우리가 따라야 할 체제라던가 규칙 같은 것들이 있을 것이고, 심리적인 entrainment도 그 물리적인 entrainment에 영향을 주는데요. 이 심리적인 entrainment, 다른 사람과 똑같이 느끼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고 싶게 만드는 이 심리적인 entrainment는 이야기로부터 출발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우리의 심리적 entrainment를 유발하는 세상의 논리, 세상의 이야기가 이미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태어나서 그것들을 배우고 흡수하면서 점점점 동기화가 되어서 그 이야기에 흡수되어 살아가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정화되어서 움직이다가 지루함을 느끼게 되면 멈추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전까지 내가 똑같이 움직이던 이 세상의 이야기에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이게 정말 나의 이야기인가? 내가 따라야 하는 건가? 라고 의문을 가지게 되고, 그렇다면 나의 이야기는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면서 자신만의 창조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다는 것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지루함은 기존에 우리가 따라야 했던 세상의 문법, 그리고 세상의 질서, 세상의 내러티브에서 벗어나서 나의 이야기를 듣고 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나만의 서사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준다고 저는 이해했어요. 어, 여기까지 지루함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지루함이 일어나는 이유만 알려주고 끝이 나면 굉장히 아쉽겠죠. 다행히도 책의 사장에서 작가는 지루함의 근원적 처방이라는 제목 아래 여러 가지 처방을 제시합니다. 그런데 이 여러 가지 처방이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모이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진정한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었습니다. 한 가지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작가가 첫 번째로 제시하는 근원적 처방은 마음씀입니다. 지루함이라는 말이 가장 근원적으로 존재했던 단어가 그리스어인 아케디아라고 해요. 이 아케디아는 케디아가 없음, 즉 마음 쓰지 못하는 상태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루함이 마음을 쓰지 못할 때 일어나는 감정이라면 근원적인 처방은 마음을 쓰는 것이 되겠죠. 이 마음을 쓰는 것은 신경을 쓰는 것과는 다른 개념인데요. 신경을 쓰는 것은 나에게 쓸모가 있고 필요가 있다고 느낄 때 주의를 집중하는 것에 가까운 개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마음을 쓰는 것은 나에게 무쓸모하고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는 것에 내가 관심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쓸모가 있고 흥미가 있고 내 욕구를 충족해주는 것은 누구나 하는 일이죠. 여기서는 나의 고유한 정체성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무쓸모하고 이익이 되지 않는 것은 누구나 하지 않고 나만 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작가가 제시하는 개체 초월적인 연결이나 공명과 같은 처방들도 모두 결국 관심을 기울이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놀라웠던 점은요, 제가 처음 의문을 갖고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이 에리히 프롬의 책에서도 인간이 사물이 아니라 창조적인 존재로서 인간성을 회복하려면 관심을 가지고 진짜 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또 제가 올 봄에 재미있게 읽었던 행복의 정복에서도 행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외부의 대상에 진정한 관심을 갖고 흥미를 갖는 것을 행복의 한 해결책으로 제시했다는 거죠. 책의 말미에 다다라서 지루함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결국 관심 기울이기고 그 내용이 이 세 가지 책에 공통적으로 등장한다는 것을 발견했을 때 굉장히 놀라운 발견을 한 느낌이 들었어요. 짧은 영상에 나머지 두 책들을 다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 세 가지 내용들을 결국 종합해보자면 우리가 자신을 초월한 무언가에 진정 관심을 기울일 때 결국 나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고 자기 자신과 연결이 회복되면서 지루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론적으로 지루함이 일어나는 메커니즘과 지루함을 이겨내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의 굉장히 일상적인 고민으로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했잖아요. 저는 특히 일에 있어서 지루함을 많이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책에서 얻은 근원적인 처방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업무 일지를 조금 다르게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할 일이라던가 내가 오늘 기억해야 될 것과 같은 이익과 쓸모와 관련된 기록들을 중심으로 업무 일지를 작성했다면 어, 지금은 형식을 좀 바꿔서 내가 관심을 기울일 만한 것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 방식으로 조금 형식을 바꿔봤어요. 그런데 계속 쓸모에 의해서, 필요에 의해서 일을 해온 사람에게 갑자기 진정한 관심을 기울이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하루를 계획할 때 오늘 내가 할 일을 확인한 후에 내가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보면 좋을 것 같은 부분들을 생각해보고 미리 저 스스로에게 숙제를 내봤어요. 하루를 마칠 때 발견한 것들이 있다면 기록을 하기 시작했어요. 완전히 지루함이 사라졌다고 말할 수는 사실 없겠지만 업무 일지를 이렇게 바꾸고 관심을 기울이려는 노력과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일에서 느끼는 지루함이 훨씬 줄어들더라고요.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 시간이 금방 흘러가 있는 경험도 하게 되고 또 일에서 제 나름의 의미를 찾으면서 그 지루함을 덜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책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서 지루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지루함과 관련지어 물음을 던지고 그 질문들에 대해 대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영상의 끝에 그 세 가지 질문을 한번 준비해봤으니까요. 오늘 지루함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흥미를 가지시거나 떠오르는 것들이 있으셨다면 영상 끝에 질문에도 한번 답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함께 질문하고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덜 지루하고 자기 자신과 연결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